이게 소시지 고기예요?
요게 소세지. 이게 소세지 갈비. 일명.
핫도그 갈비라고 하지 않았어요, 요즘에?
어, 맞아. <laughs> 핫도그하고 소세지하고 헷갈리는 거야? 자, 오늘의 메인 디시는 갈비를 준비를 했습니다. 요게 우대갈비. 우대갈비는 뭐냐면 갈비 중에서 제일 큰 갈비를 우대갈비라고 하거든요. 오른쪽에 붙어 있다고 우대갈비가 아니고 요게 우대갈비 밑에 있는 갈비살인데 일명 핫도그 갈비라고 해요. 왜냐면 이따 보세요. 이걸 구워주면 핫도그처럼 모양이 그렇게 생긴대요. 저도 오늘 처음 먹어봐요. <laughs> 오늘의 메인 셰프는 우리 백피디이고요. 저는 오늘 보조로, 일일 보조로 하겠습니다. 네, 뒤집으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손놀림이 예사 같지 않죠? 자, 예사롭지 않다는 말이죠.
예사 같지 않은 건 뭐죠?
자꾸 토 다실 거예요? 셰프님, 토 다실 거면 나가!
<laughs> 입고 나와서.
네. 참는 겁니다. 아, 일단은 식기 전에 빨리 드세요.
아, 일단
네.
아, 진짜.
먹어볼까요?
이게 우대갈비 오리지널이에요. 요거 드시면 되고, 제가 오늘 특별하게 요거는 좀 양념을 해봤어요.
음.
그래서 요거는 본연의 맛이고 이거는 양념갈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일단.
네, 잘
네.
잘
네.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음!
음. 음.
그치?
음.
양념갈비지?
음.
어.
음, 이거 너무 취향이에요. 달짝지근해서 더 맛있어요. 음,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음, 이게 더 맛있는 거예요, 이거?
어, <laughs> 그죠.
음. 근데 알타리랑 너무 잘 어울린다, 또.
어.
많이 드세요. 딱 익었어요, 제대로.
지금 그래서 이게 진짜 노하우가 뭐냐면 우리 촬영 날에 맞게끔 내가 요 맛을 이, 있는 정도를 딱 익혀서 갖고 오는 거야.
음. 진짜요?
진짜.
아유.
또 속은 건가?
세상 착하다 또.
<laughs>
진짜 억울해. 이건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좀 많이 드신 것 같은데 한번 드시면서 이제 질문 한번 해볼게요.
네네네.
춤을 추시다가 이 강사를 시작을 했어요.
네.
그러면 춤은 얼마나 추신 거예요?
어, 춤은 중학생 때부터 해서 열여섯 살 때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네. 중학교 때? 네. 아. 그러면 그 춤을 추게 된 계기도 있잖아요. 뭐 친구들이 같이 뭐.
중학생 전까지는 태권도 선수를 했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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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겨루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다치고 이러는 게 스트레스 받고 너무 싫어가지고
네.
음.
이제 운동을 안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운동을 그만두게 되면서 어, 티비에서 이제 광고 이제 댄스 씬이 있었는데 지금 그 팝핀 현준 형님이 이제 하시는 건데 사이언 이제 핸드폰 가로 본능 같은 그 약간 그런 핸드폰 광, 광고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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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 이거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했을 때 이제 친구 따라서 이제 배우게 됐죠.
어.
그래서 거기서부터
그러면은 그 주 종목이 팝핑이에요?
어, krump라고 아시나요?
Krump?
펌프?
네.
뭐예요?
아, 네.
네.
몰라요, 보여주세요.
뭐예요?
살짝 그러면은 팝핑이랑 krump의 차이점이 뭐 살짝만. 네.
어, 팝핑은 이제 팝, 팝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어.
근육을 이제 튕기는 기술인데 이거, 이거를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오!
튕겨가지고 이제 이런 테크닉으로, 테크닉으로 이제 하는 춤이고, krump라는 장르는 흔히들 이제 아시는 흑인들이 추는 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기, 기본기가 일단 잽과 스윙이 있어요.
오토바이 타는. <laughs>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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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만, 살짝. 음.
음.
그래서 뭐 약간 복싱이랑 어떻게 보면 비슷한데, 뭐 잽, 잽이랑 arm swing 같은 뭐 약간 이런, 네.
음. 어.
아.
살짝만 보여줘도.
어유, 확실히 춤추시는 분은.
근데 얼마 전에도 뭐 BTS 제가 다녀오셨다고?
네, BUTTER와 이제 그 이후 앨범이 유- 이번 달에 나오는데 그거에 대한 이제 뮤직비디오를 찍고
어. 어.
<gasps>
왔어요.
찾아봐야겠다.
어. 궁금했던 것 중에 이 일을 하시면서 또 수많은 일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혹시 기억에 남는 사건 같은 건 없으세요?
음, 강사 과정이 보통 칠 일에서 팔 일 정도 강사 과정 교육이 있어요.
응.
네.
하루하루 과정들이 힘들어요, 정말.
어.
아.
이론적으로 교육 듣고 또 바다 나가서 테스트할 생각도 해야 되고
어. 어.
아, 그치.
그 다음날 뭐 피피티도 이렇게 작성해서 발표할 준비도 해야 되고 막 이렇게 있는데,
음.
어.
아무래도 스케줄이 너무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잠을 수면 한 두 시간 자고 그 다음날 이제 풀장에서 이제 아까 해보셨잖아요.
음.
제자리에서 숨 참는 종목 이제 static이라고 해요.
음.
음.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에서 했는데 한 삼 분 삼십 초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그 이후로 출수를 했나 내가 모르겠는데 눈을 이렇게 딱 뜨니까 이렇게 뺨을 맞고 있더라고요.
어. 어.
아.
네.
엘엠씨라고 해요.
아, 네.
운동신경에 약간 잠깐의 장애가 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까 I'm okay 사인 못 한다 그랬잖아요.
음,
음.
그래서 I'm okay 사인이 안 되고 경련이 일어나면서 넘어, 넘어가는 거죠. 네. 저희끼리는 웃으면서 그냥 넘길 수 있는 사고예요. 요 정도는.
아, 그래요?
그래서 네, 요 정도 사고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막 맞으면서 눈 뜨니까 좋은 꿈 꿨어? 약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오.
그 열심히 운동했기 때문에 네, 날 잡았습니다.
날 잡았다.
그래서 두 번째로 준비한 거는 일명 핫도그 갈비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구우면은 핫도그처럼 싹 올려붙는다고 해서 우리 그 고기 사장님이 주셨는데 올려붙지는 않아요. 반은 또 양념을 했어요.
아.
그래서 요게 양념된 고기고 요게 양념되지 않은 고기.
<gasps> 네.
한번 먹으면서 다시 못다한 얘기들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드셔보세요.
어, 네,
네,
잘 먹겠습니다.
한번.
네.
과연 맛이 다를지.
음. 그리고 아까 우대갈비랑 어떻게 다른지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이게 더 부드러워요.
그러죠?
음! 맞아요.
훨씬 부드러워요.
우대갈비는 약간 식감이 있어요.
음.
갈비로서 씹을수록 고소한데 이거는 들어가자마자 약간 부드럽고 녹는 맛이 있네요.
네. 음.
맞아요.
네.
부모님이 이거 프리다이빙 한다 그럴 때 반대는 안 하셨어요?
네.
어른들이 볼 때는 언뜻 들었을 때는 되게 위험하게 생각하잖아요.
어, 제가 이제 춤 다음으로는 뭘 할 수 있을까, 내가 뭘 또 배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많, 많이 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오히려 다이빙을 하면서 제가 제 컨디션도 챙기게 되고 제 몸을 좀 챙기게 되니까 부모님께서 보실 때도 아, 예, 뭔가 관리도 하고 뭔가 더 이쪽에서 공부를 열심히
어. 어. 음. 어.
음.
하는구나 이걸 보시고 지금은 좋아하세요. 네.
왜냐면 춤출 때는 노랑머리 하고 다니다가.
<laughs>
음, 아, 어른들이
<laughs> 그런 거야?
그것도 있어요.
보시기에는.
그것도 있어요. 와,
야, 오늘 코스인데요, 진짜?
예.
와,
와.
자, 저희가 마무리로 이제 준비를 했어요. 고기가 먹으면 마무리 뭘로 해야 돼요?
어, 네네.
라면.
라면이죠. 음.
엠씨님.
음.
얘들아, 미안하다. 너무 맛있다. 나라는 사람을 만약에 음식에 비유한다면 어떤 음식이었으면 좋겠는가?
응.
리얼 김치.
아, 리얼 김치?
음, 아, 진짜요?
<laughs> 레알 김치?
네.
이유는?
어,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음, 김치란
기다려야 되죠.
익어야 하잖아요.
거는.
아, 진짜 맛있는 김치를 먹기 위해서는 기다려야 되죠.
네. 네.
어,
아.
지금은 아직 숙성, 숙성을 하는 기간, 네,
어, 단계지만,
음.
단계지만 조금 더 나아가서 이제 어떤 김치보다 맛있는 이제 그런,
음,
묵은지가 되겠다.
사람이, 어,
엄청 부끄럽네요, 이거.
아, 어, 보고 싶은 직업군이 있으신지.
음,
소개를 시켜주고 싶은 직업. 오늘
네.
음, 음.
체험을 해보셨으니까.
저는 아무래도 제가 춤을 추다 보니까 댄서, 네.
아.
와.
스타성 있는 댄서분들이 더 워낙에 홍보도 잘 하시고
음.
어.
그런 활동도 더 활발하게 하시기 때문에 그런 댄서분들의 일상 아니면 뭐 춤도 배워보는, 배워서 릴스도 같이 찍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아. 네. 어, 너무 재밌겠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한번 모셔봤는데 저희 쿡한 직업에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이렇게 요리도 먹으면서 이렇게 인터뷰할 수 있는 시간도 처음이었고, 보통 교육을 하면은 영상을 제가 찍거나 제가 사진을 찍거나 이제
네. 네. 그렇죠.
음.
이러는데 제가 주인공이 될 일은 거의 없거든요.
네.
이
오늘은
어.
강사라는 직업이.
백 퍼센트 주인공이세요.
아,
네.
완전 주인공.
네.
네, 완전 주인공.
그래서 너무 재밌고, 네, 처음 겪어보는 이런 상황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마무리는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I'm okay.
좋아요, 알람 설정. 오케이. 좋았습니다. 하나, 둘, 셋.
꼭 말씀 한마디만.
그러면 자, 대놓고 공보.
네.
아, 대놓고 홍보.
어, 대놓고 공보.
내가 이런 사진 혹은 이런 영상 혹은 재밌는 여행, 좀 색다른 여행을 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오시면은
응.
음.
정말 인생 취미로 배우실 수 있어요.
응. 응.
어, 프리다이빙을 배우실 때는 하강을 찾아주세요.
음. <laughs>